전에 이 년 전에 가르쳐준 그 꼴통이 고삼 애는 이게 해라고. 싫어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할 말이 없어. 할 말이 없어. 야, 이것 좀 해봐. 문제 풀어봐. 싫어요? <laughs> 등치 이렇게 커갖고.
몇 등급이에요?
어, 걔, 걔 아마 아마 그 그때 잠깐 문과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지금 수능 전이었으니까 아마 문과에서 한 오 등급 나왔을 거야. 진짜. 그리고 뭐 이제 풀어야 되는데 미치겠으니까 갑자기 막 막 이러 혼자 혼자 막 이러면서 아이씨. 아직 몸치도 산만한 애가 막 그러고 앉아 있어. 그러고 전에 갑자기 나한테 와갖고는 막 갑자기 막 국어 수업 듣는데 제 마음에 드는 여학생이 있대. 그러면서 아 근데 걔, <laughs> 걔랑 나랑 키 차이가 많이 나서 같이 다니면은 좀 안 어울릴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졸라 진지하게 걱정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뭔 소리니? 이러면서 걔는 너가 누군지도 몰라. 너한테 아무 관심이 없어. 왜 그래? 이랬더니 갑자기 어씨 나, 나 상처 입었어. 이러면서 <laughs> 아 나 공부 안 해. 막 이러더라고. <laughs> 아 나 상처 입었어. 이러면서 <laughs> 공부 안 해. 안 풀어. 막 이러더라고. 아, 아 진짜 씨. 아 개, 개그맨 하면 돼. 개그맨. 걔 개그맨 하면은 되게 진짜 완전히 처음에 되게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 하면서 약간 좀 깜짝 놀랄 거야 아마 사람들이. 아, 옛날에 노홍철 처음 나왔을 때 그 뭐 말 들어보니까 막 그 막 정신과 의사들이 모여갖고 막 얘기를 했대. 막 아, 얘는 왜 이렇게 행동을 할까 이러면서 막 사례 분석을 하고 막 그랬대. 지금은 노홍철이 그나마 좀 노멀해졌지. 처음 나왔을 때 완전히 진짜 막 입이 쉬질 않았잖아. 그 누굴 보든 아이고 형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막 계속 따발따발따발따발 거렸잖아. 노홍철 초기에 보면 진짜. 그래갖고 막 그 이명박 서울시장 할 때도 만나갖고 그 이제 사람들이 막 주의를 줬대 노홍철한테. 시장님 만나면 절대 형님이라고 하지 말라고 시장님 시장님 하라고. <laughs> 그랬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명박 만나니까 갑자기 아이고 시장 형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<laughs> 막 제가 또 막 따발따발따발 하니까 이명박이 좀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졌다는 거야. <laughs> 그럼 뭐 그래도 뭐, 뭐 마라톤인가 뭔가 행사 같이 하는 거였는데 막 했더니 그래도 이명박이 번호도 알려주고 그랬다 그러면서 옛날 무한도전 보면은 막 이명박 대통령 됐을 때 막 이거 이명박 번호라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서 막, <laughs> 막 거기서 오도방정 떨면서 막 전화 걸었다 막 끊고 막 그런 거 나와. <laughs> 그러니까 막 유재석이 말해서 아이 그 진짜 전화 걸면 어떡하냐고 막 이러면서 막 혼내고 막 그런 거 나와.
옛날 옛날 이명 무한 무한도전 때 아마 걔도 막 아마 만약에 개그맨 하면은 좀 어, 세상 깜짝 놀라게 할 것 같아.